고정일은 아니시죠? 콜 받아서 하셔야 되죠.
예, 예, 콜입니다. 동생들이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아, 거 근처에서요?
예, 경기 쪽으로만.
다 올라오시죠? 아, 올라올 때는 그래도 잡아가지고 내려갈 때 짐들을 어떻게 잡아 가시는지.
오늘
차는 이거 계약은, 신차 계약은 언제 하신 거예요?
차가 3월 초에 했거든요.
3월 초.
그런데 기아에서 또 좀 빨리 나왔다 하고, 예, 예.
한 달 걸렸네요, 한 달.
그리고 3축을 갔는데 3주 걸린다고 하더니 9일 만에 나와버리더라고요. 차가 없어서.
요즘에 없어요.
예, 자기네들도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다고.
그럼 출고를 일주일 뒤로 밀어놓은 거네요.
예, 예.
그럼 이거 접수하고 뭐 진행을 먼저 해놔야. 차가
봉고 3 1.2톤.
1.2톤이죠. 지금 축간거리 작업을 하는 거네요.
예, 지금 3m 90으로.
축간거리 작업하는데 요즘에 한 650 정도 돼요?
아니, 500, 580, 예, 판스프링 하나 더 넣으니까는.
500, 580. 신차가가 그게 특장에서 한국 3축에서 제작증이 나와요.
예, 예.
기아에서 넘어가서 특장 입혀서 신차에 한스라고 찍혀서 나오거든. 차 가격이 얼마예요, 그게? 요 취등록세 계산하려고. 이전비 여기서는 빼는 거예요.
네, 예.
여기서 이전비 안 줘도 돼요.
예, 현재 지금 기아 차값만 계산이 돼 있고요.
응.
3축은 내일 모레 다음 주에 차 받을 때, 그다음에 여기 등록 취득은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응. 응. 저쪽에 차 쪽에는 대금 치를 게 첫 번째 차량 대금 주고 탁송료 주고 출고 보험 주고 요거 세 가지만 넣으면 돼요.
예,
이전비 이런 건 여기 다 들어와 있어요.
예.
됐어, 컷! 접수가 저희가 일정을 잡고 또 내려가야 돼요. 다음 주 화요일쯤 내려갈 거예요. 8일 그 내려갈 일이 있거든요.
아,
네, 여러 개 접수하러. 8일에 내려가 접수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15일이나 16일 날 등록 마무리 아마 될 거예요. 제작증은 나오면 그거는 이제 신차 서류 나오는 거 그 등록할 수 있는 서류 다 받으실 거거든요.
네, 예, 예,
그거 팩스로 먼저 넣어주시고 원본은 가지고 계세요.
네,
가지고 계시면 마지막 등록할 때 거기 가까운 데 만나서 등록을 해드릴 거예요.
예.
여기 들어가지 않은 비용은 딱 하나 있어요. 영업용 보험. 그거는 사장님 이름으로 얼마 나올지 모르니까 그거는 저희 담당자가 또 연락할 거예요.
보험 접수는 어디로 해야 돼요? 예, 예,
순서대로. 그다음 화물 복지카드도 연락할 거고.
예.
최종 금액이 요 금액이고.
여기 보시면 이거 원본을 드릴 거예요. 요거는 이제 이전 과정을 적어 놨고요. 다 끝나면 이전된 등록증이랑 허가증을 드릴 거예요. 무안 군청으로 이제 나올 거거든요.
예.
요거랑 이전된 등록증이랑 나오면 그때 요거 세무서 한번 가셔야 돼요. 사업자 만들러 1번, 2번 가지고 신분증 가지고 사업자 등록증 관할 세무서 가셔서 일반 사업자 만들면 돼요.
예.
만들어서 한국 수리축에다가 사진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예.
유류카드는 전화 오면 순차적으로 신청해가지고 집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예.
만들어서. 그러니까 사업자까지 나와야만 요거 신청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콜센터 이건 어플 이제 까시면 되고, 이 화물복지카드 다 된 다음에 이렇게 우리가 협회에 들려서 자격증명 이렇게 만드는 거 있어요.
예.
요거까지 다 해드릴 거예요.
예.
사진 2장 가져오셨죠?
예.
네. 거기에 들어가는 서류거든요. 이게 신차에 신차. 고정일은 아니시죠? 콜 받아서 하셔야 되죠.
예. 예, 콜입니다. 동생들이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아, 거 근처에서요?
예. 경기 쪽으로만.
다 올라오시죠?
예.
대부분. 아, 올라올 때는 그래도 잡아가지고 내려갈 때 짐들을 어떻게 잡아 가시는지 그게 좀 걱정이네요.
오늘, 예.
아, 하고 계시는구나.
예, 주위에 하고 있어가지고.
다 산바로 하는 거예요? 3축으로 해서?
예.
아, 축간거리 돌려서.
예. 입금은 제가 오늘 중으로, 예, 차분히 집사람.
예, 이따 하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예, 예.
안전하게 잘 처리해드릴게요.
예.
네.
아, 없습니까?
없어요. 네, 조심히 내려가십시오.
예, 예. <laughs> 아이고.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D D 디젤 트럭 중고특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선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